윤석열이 그동안에 계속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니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.
아, 맞아요.
그렇지. 그리고 금방 끝낼 건데 뭔 소리 하냐.
응.
어차피 이거 내가 길게 갖고 가지도 못해요. 이 얘기를 계속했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요.
그런데 이거를 정확하게 짚어요.
그렇지. 네.
그거 너 때문에 빨리 끝난 거 아니잖아, 임마.
야, 시원해.
야, 시민들이 빨리 끝내고 임마 국회에서 빨리 끝냈잖아, 이 새끼야.
그러니까.
어? 이 새끼 어디서 말 함부로 해. 이 새끼 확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<laughs>
그 다음에 또 윤석열이가 야당의 전횡 때문에 국정이 마비돼서 어쩔 수 없이 했다고 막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거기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합니다. 야당의 전횡으로 국정 마비가 됐다고 너는 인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네 생각이고 이 자식아.
아,
그런 게 원래 민주주의고 그런 게 원래 정치야.
그렇지.
대화와 타협으로 풀었어야지 이 새끼야. 그냥 너는 이 새끼야 파면이야.